여보! 여보 어디 갔지? 여보 뭐해? 여보 또 폰게임해?
뭐? 또 폰게임? 이거는 그냥 폰게임이 아니야. 사전 예약자만 120만 명이나 돌파한 케페우스 M이라는 폰게임이다. 여보도 할래? 내가 이 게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줘?
케페우스M.
자, 일단은 이 그래픽을 봐라. 이 지친 현실 세상 속에서 힐링하는 게 또 요즘 대세 아이가. 이봐, 캐릭터가 아주 아기자기하고 아주 굉장히 큐티 뽀짝한 그런 감성을 담은 이 월드가 있고, 이 내 폰, 이 보급형 휴대폰이거든. 갤럭시 A8, 갤럭시 A8인데 거기서도 렉 없이 깔끔하게 잘 돌아간다는 점, 아주 최적화가 잘 됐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맵을 한번 싹 보자. 맵이 상당히 큐티 뽀짝해. 이거 봐, 풍차도 있고, 우리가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풍차를 보겠니? 뭐야 이거? 말이 뭐하노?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배경만 이쁘면 뭐해, 캐릭터가 이뻐야 게임이 할맛난다 아이가. 지금 내 캐릭터가 약간은 요 보면은 약간은 요 콩스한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 뭐 물론 지금도 이쁘지만은, 근데 요 상점에 들어가서 코스튬을 보면은 이렇게 내 캐릭터에다가 이쁜 옷들을 입혀줄 수 있고, 무게에다가 이쁜 지정할 수 있고, 등짝에다가 고드름 날개 요런 거 한 번씩 달아주면은 또 굉장히 이쁘지. 말 그대로 캐릭터를 이쁘게 꾸밀 수 있는 이 코스튬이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요 보면은 내 뒤에 요 쫄쫄쫄 따라다니는 보이나? 위에 뭐라 적혀있노? 용병, 우리 서린이랑 아르마니랑 애쉬랑 빈센트, 요 놈의 이 자식들은 나의 이 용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용병이 뭐냐 보면은 여기 들어가면 용병을 이렇게 자기 이게 기본적으로 처음에 다섯 개 정도, 요 다섯 개가 기본적으로 있고, 등급이 총 rare, epic, legend가 있는데, 레전드가 굉장히 좋은 거야. 이런 것들 뽑을 수 있어. 용병 모집에 들어가면은 요걸 뽑을 수 있는데, 용병 모집권이 있어. 요거를 이제 뭐 이렇게 용병 모집권이 10개 있으면 10개를 하는 게 좋지만은 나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한 방에 한번 레전드를 뽑아보도록 하겠다. 가자! 레전드! <clears throat> 뭐 운이 좋은 사람은 뭐 이렇게 어떻게 뭐 뽑을 수 있겠지만은 루치아 나쁘지 않다. 루치아 얼굴이 상당히 이쁘다. 자, 이렇게 뽑은 용병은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용병들이 있어. 기본적으로 아까 5개 준다 했지. 용병들이 있는데 보면은 이 퀘스트 중에로 보면은 요 모험 같은 거 보면은 이제 파티 던전이 있어. 파티 던전. 파티 던전은 파티를 해야 되나? 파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내 파티가 된 거라. 지금 이 용병들이.
그러니까 뭐 다른 유저들하고 친구들이랑도 파티를 할 수 있지만은 뭐 저녁 시간에 새벽 시간에 할 때는 친구들이 없을 수 있고 사람들도 없을 수가 있잖아. 그럴 때 내 용병들을 쓰는 거야. 아니면 내 친구들보다 이 불불이 어디 가노 이 새끼. 내 친구들보다 내 용병이 더 세다 싶으면 나의 용병을 끼워서 파티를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파티 퀘스트나 파티 미션 이런 거 할 때 내 용병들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좋은 용병이 필요하고 용병을 등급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굉장히 좋겠지. 또 이 게임 특징이 뭐냐면은 이 세상이 외롭잖아. 우리 현실 세상은 솔직히 외롭잖아요. 근데 이 게임에서 외로움을 두지 않아. 외로움을 만들지 않아. 옆에 보이나? 티치. 요 티치가 뭐하는 놈이냐면은 여기 보면은 마령. 마령이 어떻게 보면 이게 통틀어서 보면 펫 같은 존재인데 마령에도 종류가 있어. 메이트, 탈 것, 펫 이렇게 있는데 탈 것은 말대로 타는 거고 메이트는 요 이제 전투를 도와주는 놈이야. 내 이 소울메이트가 아니고 싸움메이트. 같이 싸움을 해준다. 요 메이트 같은 경우는 스킬이 있어. 능력이 있어. 요 스킬을 보면은 나중에 요 싸울 때 보면 스킬이 있어. 이게 스킬. 요 스킬 누르면 메이트마다 특유의 스킬로 적들을 공격하고 결국은 싸울 때 아주 큰 효율을 뽐낸다. 그리고 탈 것은 말 그대로 타고 다니는 거고, 타기 한번 해볼까? 동행 상태라 탈 수 없다네. 펫을 누르면, 그러니까 펫 탈 것 메이트 중에 한 놈만 동행할 수 있어. 왈라비 요마 좀 귀엽게 생겼으니까 동행을 누르면은 봐봐, 따라다니지. 여기 이거 보이지? 동행 누르고 탈 것을 누르면은 이렇게 타면은 타고 있대. 이렇게 타고 다닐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깔끔하지? <laughs> 이렇게 타고 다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제 마력 같은 것들 이런 거 획득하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하냐면 밑에 보면 마력 획득이라고 있지. 여기 들어가면 자기가 원하고 싶은 마력에다가 여기 보면 획득이라고 있어요. 획득을 누르면 요 방법이 나와. 마력마다 갖가지 마력마다 획득 방법이 조금씩 틀리니까 요렇게 제가 갖고 싶은 마력이 있다. 디자인 싹 보고 요마 귀엽네. 획득 눌러서 요렇게 획득하면 되겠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마력을 획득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또 보면은 이 게임이 이 배경만 이쁜 게 아니야. 이런 이쁜 배경이 만들어진 스토리가 있을 거 아니야. 세계관이라고 하지. 이 게임의 세계관을 정수삼촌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성우라는 친구야. 아주 깔끔한 목소리로 스토리를 한번 읽어줄 거야. 들어보자.
기원의 신이 탄생할 때 세계는 오직 신만이 존재했다. 신은 각종 생명을 탄생시키는 걸 낙으로 삼았다. 완벽을 추구하는 신은 마음에 들지 않는 생명체는 망설임 없이 파멸시켰으며 그로 인해 세계는 무한 창조와 파멸에 빠져버렸다. 그러던 중 신이 창조한 생명들은 점점 지능을 지니게 되었고 신에게 반항하려는 의지가 생김을 느낀 신은 두려움을 느끼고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존재에 필적하는 카오스를 탄생시켰다. 카오스는 신을 적으로 삼아 점점 성장했으며 케페우스는 미친 듯한 웃음소리와 비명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신은 카오스로 인해 과거의 일을 후회하며 세계를 지키고 싶었고 12개의 신이 인격으로 분리되어 별자리가 되었다. 그렇게 신을 지지하는 빛의 의지와 카오스를 지지하는 자유의지 측의 전쟁이 시작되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또 전투하는 파티 던전 한번 조져보겠다. 나의 이 용병들과 함께 요 파티 벌레 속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다. 자, nesting 벌레 새끼들. 벌레는 F길라가 아니라 이 화살로 상당히 두드려 패주면 된다. 이게 그냥 이렇게 자동 사냥만 하면 안돼. 무빙을 해가면서 해야 돼. 왜냐면은 몹들이 상당히 센 몹도 있다. 아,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맵을 잘 만들었네. 모바일 게임 치고 진짜 잘 만들었어. 자, 바닥에 보이지? 이런 거 피해줘야 돼. 맞으면 아파, 많이 아파. 뭐야 이거. 야, 빨리 부숴라, 빨리 부숴라 이거. 아유, 막. 야야야, 보스 떴다. 나이트 버그. 나이트 버그가 이 보스인데 잡아 죽여. 약간 벌이랑 가재랑 꽃게랑 합쳐놓은 것 같은데. 끔찍한 혼종이다. 두들 빼야 된다. 밑에 보면 데미지 통계도 나와. 우리 용병들이 많이 약해 아직까지. 씨, 왜 내 때리노? 얘들아, 용병들아. 야, 빈센트 어그로 제대로 안 끌어. 자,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진짜 보스겠지 이게? 끝났어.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잡으면은 경험치와 아이템들을 준다. 자, 먹어주고 좋은 거는 바로 껴주는 모습. 나이스. 자, 이렇게 사냥하는 모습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줬는데 재밌지? 재밌지? 이거 파티 사냥하면 진짜 재밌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해야 돼. 이 게임은 지금 해야 돼. 왜냐? 그 이유를 알려주겠다. 여 보면은 지금 이벤트를 한다. 여러분들 4월 29일부터 5월 13일까지 시간 넉넉하다. 넉넉하지만 늦장 부리다가 못 받았겠지. 자, 방법은 쉽다. 다운받아서 레벨 30까지 올리고 서버와 캐릭터 아이디를 댓글로 남긴다. 어디에 댓글로 남기냐? 공식 카페. 공식 카페 들어가서 댓글로 남기면 된다. 경품이 상당히 상당하다. <laughs> 삼성의 S20 여러분 아직까지 똥폰 쓰고 있는 사람 S20 새로운 폰을 바꿀 수 있는 기회다. 위약금은 정수삼촌이 물어주도록 하겠다. 여러분 요 기간 내에 케페우스M 해가지고 요런거 받아볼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뭐 요 길거리에 있는 요런 몬스터들을 잡으면서 레벨업을 하거나 아니면 뭐 아까 보면은 상당히 많은 이 컨텐츠에도 불구하고 나는 좀 더 빠르게 성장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에게는 방법이 있다. 여 위에 상단을 보면은 견습 선물이라고 보이지? 이거 누르면은 첫 결제 금액에 상관없이 뭐 아무거나 제일 싼 거 충전하면은 제일 싼 게 2,500원짜리 이거 하나 싹 2,500원. 여러분 뭐 밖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개 안 사 먹으면 돼. 요거 하나 사가지고 사면은 3일차까지 굉장히 아이템을 주는 거다. 굉장히 아이템 주는 거지. 2일차 또 주고 3일차도 준다. 요렇게 성장을 하고 캐릭터를 강화시킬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이 있다. 아까 말한 여기 용병 모집 컨텐츠 있지. 용병 모집. 요거를 용병 모집 쿠폰을 요 사가지고 무조건 웬만하면 여러분들 용병 모집 할 거면 웬만하면 10개로 돌려. 그리고 레전드. 그리고 10연속 보면은 10연속 뽑기 시에 레전드 용병 100% 획득이야. 그래서 레전드 용병이 그렇게 세대. 그렇게 세대. 레전드 용병이 정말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 용병을 3개 하고 싶다면 무조건 10회 모집 요런 컨텐츠도 있다. 그리고 또 메뉴창에서 혜택을 눌러봐. 혜택을 준다 이 말이지. 아스란 재테크라고 있어. 아스란 재테크가 뭐냐면은 이거를 사면은 즉시 수정을 획득할 수 있고, 수정이 또 이제 이 안게임 안에서 캐시 같은 재화야. 등록 완료 일정 조건을 달성해. 봐봐. 조건 달성해봐. 구매 즉시 880개 주고 레벨을 올리면서 계속 받는 거야. 말 그대로 재테크. 임마가 아스란인가 본데, 재테크. 레벨 60 찍으면 1600, 그럼 총 다 26,000원에 싹 다 치킨 한 마리 안 먹으면은 총 반환이 7,040개를 먹을 수 있다. 보석이 7,040개 있으면은 여러분 캐릭터 상당히 강해질 거야. 뭐 밑에 또 보면은 월 정액권, 게임을 또 꾸준히 하실 분들은 월 정액권 사가지고 매일매일 60개 30일 동안 이렇게 지속해서 받을 수 있다. 가격도 괜찮지? 담배 피는 사람들 담배 한 갑 안 피우면 된다. 이렇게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이 뭐 대충 대략적인 컨텐츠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일단 그래픽이에요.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그래픽에다가 그리고 또 다양한 컨텐츠들, 정말로 이 지루할 틈이 없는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다는 점, 이거는 여러분들 솔직한 말로 게임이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로 게임이 잘 만들어졌어요. 아니, 당연히 이 게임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아니, 당연히 어디 갔어요? 당연히 얘 어디 갔지? 여보, 여보 어디, 뭐?
케페우스M.
대배우다.
혼자 운동하고.
일단 먹고 하자.
혼자 마감하고.
빨리 해! 빨리 그리란 말이야.
이제는 만나자 게임에서. 이제는 만나자 모바일에서. 즐거운 만남, 빛나는 모험. 케페우스M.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
케페우스M.